오징어 게임의 주연 배우 임시완이 SM 엔터테인먼트에서 솔로 가수로 데뷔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배우로서 완벽한 커리어를 쌓아온 그가 이제 다시 가수로 돌아온다고요? 팬들은 놀라움과 기대 속에서 이 소식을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왜 임시완은 수많은 기획사 중에서 SM을 선택했을까요? 본론 1. 오징어 게임의 주인공, 그리고 가수로의 회귀. 임시완은 전 세계적인 화제를 모은 넷플릭스 시리즈 오징어 게임 시즌2에 출연하면서 다시 한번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팬들이 몰랐던 사실이 하나 있었죠. 그는 비밀리에 음악 작업을 진행 중이었습니다. 2024년 10월 말 한 연예 매체가 단독 보도했습니다. 임시완, SM 엔터테인먼트 산하 레이블과 손잡고 솔로 앨범 준비 중. 이 보도가 공개되자마자 한국 온라인 커뮤니티는 물론 전 세계 K-팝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SM이요? 그 SM? 오징어 게임 배우가 가수로 컴백한다고? 이건 진짜 대박이다. 본론 2. SM과의 인연, 그리고 강타의 조언. 임시완은 2010년 제국의 아이들로 데뷔했습니다. 당시 멤버 중에는 박형식, 황광희, 김동준 등 지금도 활발히 활동 중인 이름들이 있었죠. 그는 이후 배우로 전향해 미생, 불가살, 런온 등 수많은 히트작에 출연하면서 아이돌 출신 배우의 성공 모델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은 식지 않았습니다. 한 관계자에 따르면 임시완은 늘 언젠가는 다시 노래하고 싶다고 말해왔다고 합니다. 결정적인 계기는 SM 선배 강타의 조언이었습니다. SM 엔터테인먼트 1세대 가수이자 선배인 강타는 임시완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연기를 하더라도 음악은 절대 버리지 말아야 해. 그 한마디가 그의 마음속에 깊이 남았고 결국 그는 SM의 산하 레이블과 계약을 결심하게 됩니다. 본론 3. 팬들의 반응, 충격, 그리고 기대감. 이 소식이 공개되자마자 한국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SM과 임시완이라니 미쳤다. 비주얼은 완전 SM 스타일이야. 진짜로 SM타운 무대에도 설까? 오징어 게임 배우가 음악 방송 나오는 거면 진짜 대박인데? 팬들은 놀라움과 함께 임시완의 새로운 도전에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일부 팬들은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다며 믿기 힘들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8월에 전 소속사와 계약을 종료하고 무소속 상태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불과 2달 만에 SM과 손을 잡고 솔로 데뷔를 준비한다는 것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전개였습니다.
본론 4. 어떤 음악으로 돌아올까? 임시완은 과거에도 OST와 콜라보 트랙을 통해 섬세한 보컬 실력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특히 미생 OST인 나의 이야기, 그리고 트레이서 OST 등에서 감정 표현이 돋보였죠. 이번 솔로 앨범은 단순히 배우의 도전이 아니라 뮤지션 임시완의 진짜 시작으로 여겨집니다. SM의 A&M팀이 직접 참여하고 있어 완성도 높은 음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말합니다. 임시완의 음악은 감성적이고 깊다. SM의 프로듀싱이 결합되면 새로운 시너지가 나올 것이다. 본론 후 SM이 얻는 이익과 전략적 의미. SM 엔터테인먼트 입장에서도 이 선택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보통 SM은 아이돌 위주의 캐스팅으로 유명하지만 이번엔 배우이자 뮤지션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아티스트를 영입한 것이죠. 이는 SM이 K-팝을 넘어 종합 엔터테인먼트 회사로 확장 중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보입니다. 또한 오징어 게임이라는 글로벌 브랜드를 등에 업은 임시완의 존재는 해외 시장 공략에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본론 6. 팬들의 기대와 임시완의 각오. 임시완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연기도 음악도 저에게는 같은 표현의 방식이에요. 오래 준비한 만큼 이번 앨범으로 진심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의 말처럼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화제성 이슈가 아닌 임시완의 예술적 정체성을 다시 찾는 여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엔딩, 배우에서 다시 가수로, 그리고 제국의 아이들 멤버에서 SM 엔터테인먼트 소속 솔로 아티스트로. 임시완의 이번 결정은 단순히 커리어의 전환점이 아니라 자신의 첫 꿈이었던 노래하는 사람으로 돌아가는 진심 어린 선택입니다. 팬들은 그가 오징어 게임 시즌2에서 보여줄 연기와 SM 무대에서 선보일 음악 두 가지 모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배우 임시완이 아니라 뮤지션 임시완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